안녕하세요. 김성학 변호사입니다. 저는 대한변호사협회 공식인증 제주 형사전문 변호사이자 제주지방법원 재판부별 국선변호사, 제주지방법원 논스톱 국선변호사를 역임하면서 수많은 형사사건의 변론을 성공적으로 수행해왔으며 현재 다수의 형사사건을 수임하여 변론하고 있습니다. 형사사건 스페셜리스트로서 오늘은 경찰조사 과정에서 변호인의 조력권에 대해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변호인의 조력을 받을 권리는 헌법 제12조 제4항에서 보장하는 기본권으로 불구속 피의자의 경우에도 헌법상 법치국가 원리와 적법 절차 원칙에 따라 당연히 인정되는 권리입니다. 경찰조사 시 변호인 참여권 보장과 관련해서 피의자 또는 그 변호인, 법정대리인, 배우자, 직계친족, 형제자매의 신청에 따라 변호인을 피의자와 접견하게 하거나 피의자 신문에 참여하게 해야 합니다. 변호인이 피의자의 옆자리 등 실질적 조력이 가능한 위치에 앉도록 해야 하며 정당한 사유 없이는 피의자에 대한 법적 조언과 상담을 보장해야 합니다. 법적 조언과 상담을 위한 변호인의 메모 또한 허용해야 합니다. 변호인 참여권이 제한되는 경우가 있는데 변호인의 참여는 다음과 같은 정당한 사유가 있는 경우에만 제한될 수 있습니다. 변호인의 참여로 인해 신문이 방해되는 경우 또는 수사기밀이 누설될 우려가 있는 경우에만 변호인 참여권이 제한될 수 있습니다. 다만 제한 시에도 절차적으로 보장되어야 되는 부분들이 있는데 변호인 참여를 제한할 경우 그 사유를 설명해야 하며 피의자 또는 변호인에게 의견 진술의 기회를 제공해야 하며 다른 변호인을 참여시킬 기회를 주어야 합니다. 변호인의 실질적 조력 내용으로는 조사 과정에서는 우선 부당한 신문 방법에 대해 이의 제기가 가능하며 피의자에 대한 법적 조언을 제공할 수 있고 조사 내용에 대한 메모 작성이 가능합니다. 또한 피의자 권리 보호를 위해서 진술거부권 행사를 조력하거나 부당한 강요나 회유를 방지할 수 있으며 조서 열람 및 정정 요구가 가능합니다. 실무상 유의사항으로는 변호인 참여 신청 시에는 변호인 선임서를 제출해야 되며 변호인 참여 신청서를 제출할 필요가 있습니다. 제주 형사전문 변호사로서 강조하자면 경찰조사에서의 변호인 조력권은 헌법상 보장된 기본권으로서 실질적으로 보장되어야 합니다. 수사기관은 정당한 사유 없이 변호인의 참여를 보장해야 하며 변호인은 피의자의 권리를 보호하기 위해 적극적으로 조력할 필요가 있습니다.
현재 특정 범죄 혐의로 경찰 조사를 앞두고 계시다면 언제든지 제주 형사전문 변호사 김성학 법률사무소를 찾아주시면 신속, 정확한 해법을 제시해드리겠습니다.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감히 최고라고 자부할 순 없지만 여러분의 권리를 지키고 항상 최선의 결과로 만족을 드리는 제주 형사전문 김성학 변호사입니다. 감사합니다.